차 빼라고 경찰서에서 연락했어. Hello everybody, this is 권주현, 권아나TV의 권아나콘다입니다. 왜 이렇게 봉다리를 들고 왔냐? 제 간식이에요. 요즘에 다이어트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나나하고 반 남은 거야. 근데 이거 너무 칼로리가 높아서, 그리고 이게 6칼로리밖에 안 돼. 진짜 장난 아니야. 요거 하나 먹으려고. 거의 한 끼인가? 그리고 요즘 목이 좀 너무 집에서 가습기를 안 틀어서 건조해서 이거 호울스 및 뽀로로 사탕을 가져왔어요. 지금은 어디 가냐? 회사를 오늘 가지 않았어요. 회사에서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검사를 받아야 된다 그래서 지금 저기 관악구 보건소에 가려고 합니다. 처음에는 어디 예약을 했는데 15만 원이라는 거야. 무료가 아닌 거야. 15만 원. 그래서 무료를 선택을 해서 지금 찾아갔는데 이렇게 무료 임시선별소가 익명이 돼서 이걸 갖고 오래, 이거. 그래서 갖고 오래서 지금 가방을 가져가지 않는 관계로 핸드폰 뒤에다 스티커로 붙였어. 익명인데 저기 뭐야, 말이 안 나와. 밥을 안 먹어도 말이 안 나와. 익명인데 주민등록증 갖고 오라 해서 주민등록증 갖고 왔어. 샹. 그래서 지금 배가 고프기 때문에 아무도 나에게 말 걸면 안 되고 내 코에다 뭐 쑤셔둘 때 아프면 난 소리를 지를 거야. 그리고 트림했는데 삶은 달걀 먹어서 닭똥 냄새가 나. 아, 진짜. 아, 내일. 메려 가기 전에 보건소에는 화장실 안 한대. 지금 사람 엄청 많아. 지금 사람 엄청 많은데 다른 데 마감돼가지고 여기 왔잖아. 차 세울 데 없어서 경찰서에 세우고, 와, 지금 줄이 진짜 한 100명 정도 기다리는 것 같아. 코딱지 안에다가 뭐 넣는다고 하는데 어떡하지? 다른 데 갔다가 3시, 2시인데 진료가 마감되어서 다른 데 봤어. 근데 만약 춥거나 더우면 밖에서 대기할 때 되게 괴롭겠다. Anyhow. 676명.
네, 안녕하세요. 앉으시고. 아니요, 눈에 힘주면 안 아픈데 힘주면 아파요. 닦아보면 안 돼. 닦아보면 됐어요. 뺄게요. 살짝. 고생하셨어요.
한 번 아니야? 2분 아니야?
2분 안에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눈물 났어. 여기 눈물 한쪽 눈물 났어. 빨리 차 빼야 돼. 경찰서에서 연락 왔어. 차 빼라고 경찰서에서 연락 왔어. 콧구멍이 가뜩이나 큰데 쑤셔 넣으니까 더 커진 것 같아. 지금 한 10분 정도 지났는데 아직도 코가 간질간질하고 코에 뭐가 이물질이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눈물이 약간 핑 돌았어. 한쪽 눈물만, 이쪽 코딱지 넣으니까 이쪽 눈에서 눈물이 났어. 지금은 치아를 하려고 화장실을 이용하고자 삼성 서비스 센터에 왔습니다. 급하니까 I'll see you later. Bye bye.